그렇게 어색해 <laughs> 얼굴 왜 빨개지는? 왜 효과 맞네 좀? 여기 또 자주 가. 나 지금 대만이 너무너무 가고 싶어.
대만?
놀고 싶어가지고.
가자. 계획 있어?
언제 갈까? 이번 주 토요일에? 일요일에? 아니, 나 사실 혼자라도 떠날까 지금 찾고 있거든?
아니, 시험 보고 가야지.
아, 그러니까 시험 보기 싫다고. 지금 시험 보기 싫어가지고 너무 놀고 싶어가지고 계속 찾고 있다고.
그때 한번.
음! 진짜 달아. 진짜? 먹어봐. 사과 진짜 달아. 와. 음, 맛있다. 맛있지?
응.
완전 달아.
감사합니다. 다시 해달라고 해서 다시 합니다.
자, 발 모아봐요. 여기부터 가까이. 유진아, 여기까지. 내가 무슨 보인지 안 보인지 한번 해보자. 돌렸어요. <laughs> 아니, 이 사람 어떡하냐고. <laughs> 당황스러워, 나. 그냥 유진이 핑계 대. 아, 부끄러워하지 말고 그냥 찍어. 그냥 사진 나중에 캡처해도 예쁜데 왜 자꾸 이러고 있는 거야.
아, 너무
여행가요.
여기는
소개도 어디 가는 거죠?
춘천 가는.
유진이 덕분에 역방으로 가긴 했지만 괜찮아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춘천, 춘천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니까 감회가 새롭군요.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 음. 내가 오자마자 비가 오는군. 저의 대학 시절 맛집 상린에 왔습니다.
네. 기대된다. <laughs> 기대된다.
아, 진짜 맛있네. 아, 예쁘다, 배경 뒤에.
음.
방금 전까지 자연스럽게 한다 그랬잖아요. <laughs> 머리를 쥐뜯으시면 어떡해요.
브이로그도 진짜 대단한 거.
<laughs> 나도 근데 카메라 대고 얘기 잘 못해. 이따 우리 밥 먹을 때 찍어야지.
그래, 혼, 그래도 혼자 얘기하는 거는 괜찮잖아.
혼자 얘기하는 거? 난 혼자 얘기를 못 하겠어. 이렇게 너랑 같이 해서 어 이렇게 저희 밥 먹으러 왔어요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옆에 사람이 있으니까 좀 괜찮은데 나 혼자 저희 밥, 저 밥 먹으러 왔어요. <laughs> 이건 잘 못하겠어.
선곡이 좋네요. 이어붙여줘요.
알겠어. 개웃겨. 눈치 보면서 들어오는 그녀. 앞치마를 입고 찍어 간, 찍으러 간 그녀. 아, 진짜 맛있겠다. 얘들아, 내 추억의 음식이야.
응.
<laughs> 이 블로거들의 <laughs> 향연을 보라. 저는 제 콜라를 조금만 먹어요.
음. 어, 이것도 찍을래? 왜 치즈 늘어나는데?
음, 올 잘한다.
괜찮지?
너무나 클리어. 살짝 지저분한가? 클리어. 뿌뿌이.
하나, 둘, 셋. 어, 이럴 수.
헐, 임대 방문.
근데 여기 오니까 나 기억나, 여기 있는 게.
아.
이 누드를 굉장히 좋아하네.
어, 좀, 이, 모자이크 해야겠다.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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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석상에 웃긴 점, 저거 뒤에서 공부하잖아?
아니, 다들 안 입었어.
그럼 엉덩이 보면서 공부하. <laughs> 진짜야, 엉덩이 보인다니까?
아, 웃겨. 아, 불미스러워.
어. <laughs> 불미스러워.
<laughs> 불미동상.
<laughs> 나 약간 캠퍼스 투어 가이드 해도 될 것 같지 않아? 이런 것도 보여주고. 자, 그럼 제가 많이 다녔던 데는 어디냐면요. 일단 학생회관 팔 관. 저희가 제 기숙사였어요, 저기가.
음, 길 헤맸을 때 여기서 찾는 건가?
<laughs> 그 참, 그리고 그 자연대. 저기 안쪽, 제일 끝에.
아니, 개극과 컷이야. 언제 가?
그러니까 겁나 오래 걸리지.
넓다. 되게 넓다.
자, 여기 안에 제 타임캡슐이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 진짜 동상이 저거야. 근데 내가 이때 학생회 비슷한 걸 하고 있었거든? 근데 거기서 이 그 연도에 있었던 일들을 적어서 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막 내가 이제는 출석 체크를 전자로 하고요 막 이런 거를 적어서 그랬었어. 내가 죽거나 죽기 직전에 <laughs> 열지 않을까?
음, 아마 치즈일걸?
이름이 망고 젤리야? 아, 망고랑 젤리네.
근데 어, 우리도 치즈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뉴 치즈니? <laughs>
엄마가 망고고 딸이 젤리래.
아, 너무 귀여워. 그렇네. 망고 젤리네. 이름이 아예 바뀌었네. 다른 애기인가 봐.
새끼 아니야, 새끼들?
다른 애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 맛있겠다. <laughs> 귀여워. 애기지.
달아.
맛있지.
음, 음,
어, 아, 아까운 내 구슬. 음.
음.
바로 혈당 스파이크 와서 잠 때릴 수 있어.
아니, 이게 만 이천 원이라고?
음.
가성비가 미쳤네.
다 먹을 때쯤 시리얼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
음. 아, 하고.
이 시려? <laughs> 이가 한창 시려울 나이.
어, 하고.
<laughs>
만나서 내 중학교 때 친구랑 만나서 청첩장 받고 그랬거든. 응, 그러니까.
대박이다. 느낌 이상할 것 같아.
응, 응,
난 아직 주변 친구가 결혼은 안 해봤고. 그러니까 결혼을 했다 소문은 들었지만 내 친구는 아니잖아.
응. 음,
그러니까 내 친구가 결혼한 건 아직 없어가지고.
나 진짜 처음이야. 근데 뭐 얘기 들어보니까 이제
역시 난 빠지지 않고 비를 몰고 다니는 손지현. <laughs> 레전드다. 진짜 많이 오는데?
국립춘천박물관 십일 분 걸립니다.
착하다. 아, 나 이런 거 좋아. 어? 저기서 나를 가장 닮은 사람은 음... <laughs> 음...
그래도 좀 지나야 돼.
음.
한 저기서 두 번째?
<laughs> 왜 마지막 진화는 아니야?
털이 너무 많아.
<laughs> 아하. 찍고 싶었는데. <laughs> 좀만 기다려.
어, 오늘 머리 감는 날인가 보다.
이야기 중이십니다. 토크토크. 자, 일로 오세요. 저도 안 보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했어. 이거 이렇게 우이용 안 되나?
그래, 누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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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딱이야. 딱딱이, 딱딱이. 안 된다. 에이, 아쉽다. 오, 빵 많으네. 요건가 보다. 저거 대왕 맘모스. 눈에 띄네도 약간 먹고 싶은데? 에이, 맘모스 진짜 커. 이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진짜 커. 장난 아닌데?
어, 이게 맛있어 보인다.
어, 걔 괜찮다.
그래.
응.
네.
좋아. 저희의 원픽입니다. 맛있겠죠?
네.
이제 계산 보고.
오, 폭신하네.
추워. 일단 이 정도로 해서 난 짬빵 먼저 먹어볼게요.
응.
아,
확대하고 있어서 얼굴만 완전 살짝 나와.
아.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맛있는데? 진짜?
음, 음. 아주 괜찮아.
진짜?
아, 이제 배부르다.
에?
우리의 마지막 여정. 어이구. 조약돌 불깨맛? 불맛 꽤나 나네. <laughs> 오. 아, 네. 아, 진짜 맛있어. 오, 귀엽게 나오는데?
좀, 좀 심한데? 어, 괜찮다.
음, 잘 나왔다.
어, 괜찮은데?
Good.